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옹글이입니다. 오늘도 제품을 파헤치러 나왔는데요. 파헤쳐보기 전에 오늘은 몇 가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제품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반영된 사용 후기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똑같은 제품을 써보시고 물론 좋았던 분들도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저는 바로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사용해볼 제품이 무엇이냐면요. 짠! 얼마 전에 구독자분께서 신청해주신 제품이에요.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짜잔! 보이시나요? 네, 잉가의 두 제품인데요. 왜 두 개냐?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제품은 타투 파운데이션. 네, 바로 이거인데 제가 이걸 찾다 보니까 이것보다 더 커버력이 높은 제품이 있다고 소개되어 있어서 하나 더 구매해봤어요. 이건 다음번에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요청해주신 타투 파운데이션입니다. 잉가 커버 피팅 타투 쿠션. 네, 저도 지금 사용을 안 해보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사용해보고 싶어서 바로 들고 와봤어요. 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잉가. 쿠션의 이 커버는 매트하고 되게 깔끔하죠? 네, 되게 이쁘네요. 한번 사용해볼게요. 뜯습니다. 제일 설레는 순간. 오이? 잘 안 뜯어지네요. 아이고. 네, 이렇게 생겼어요. 바로 사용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꾹 눌러주면, 오이? <laughs> 이게 처음엔 잘 안 나와서 좀 조심히 누르셔야 될 것 같아요. 누르다가 지금 튀었어요. <laughs> 조심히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제품이 나오죠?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꽃 모양처럼. 퍼프는 아직 새 거라 그런지 그렇게 막 말랑말랑하진 않고 이렇게 발리는 건데 사실 타투 파운데이션은 광고 되게 마마무가 나와서 되게 잘 그렇게 재밌게 하잖아요. 쭉 짜놓고 얼굴 슉 이렇게 하면 변하는 <laughs> 그런 거. 네, 일단 한쪽만 발라보았어요. 네, 그렇고요. 네, 다음은 이쪽 발라볼게요. 이게 짤 때마다 조금씩 튀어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흰 옷 입고 하시는 것 같은 경우엔 튀면 큰일 나니까. 이쪽도 한 번만 바른 상태입니다. 사실 타투 커버 그런 이렇게 소개된 제품 치고는 커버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죠. <laughs> 네. 그러면 한 번 더 발라볼게요. 또 똑같이 쭉 짜주고 사실 일단 바르고 이게 두 번 바른 상태입니다. 네, 이쪽도 두 번 발라볼게요. 두 번 바른 상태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발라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laughs> 커버력은 저는 생각했던 것보단 좋지 않아서 <laughs> 항상 처음에 바르고 후회를 많이 하는 편인데 네, 여러분. 일단 이 쿠션을 두 번 발라보았는데요. 구독자분 <laughs> 어떠신가요? 저는 사실 광고를 보고 기대를 많이 하기도 했고 타투 커버라는 그 단어 자체가 일단 되게 혹하게 만드는 단어잖아요. 그래서 발라보았을 때, 지금 바른 결과를 보았을 때 조금은 확실히 실망을 하긴 했는데 제가 커버 잘 되는 법 해서 다른 영상을 한 번 더 다루려고 했어요. 근데 그 전에 미리 말씀을 한 가지 드릴게요. 커버가 잘 되려면 솔직히 말해서 두껍게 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퍼프로 바르거나 브러쉬로 바르게 되면 얇게 발리다 보니까 커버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손으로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 두껍게 바르긴 해도 커버력이 확실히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바르는 게 싫어서 쿠션으로 쉽게 발리면서도 커버가 잘 되는 제품을 찾는 거였는데요. 그래도 이게 파운데이션이랑 같은 제품이 안에 들어있는 거라고 하니까 한번 제가 이걸 손으로 발랐을 때의 그 커버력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그럼 다시 세수를 하고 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다시 세수를 해주고 왔고요. 그럼 이번에 한번 손으로 발라볼게요. 오, 이거 <laughs> 진짜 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 게 조금씩 되게 튀어서 네, 일단 손으로 발라볼게요. 통통통 찍어주시고 사실 손으로 바르면 조금은 두껍게 발릴 수 있다는 점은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 사실 커버가 잘 되려면 좀 두껍게 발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호가 짙네요. 누가 오거나 하면 좀 짖어가지고. 사실 저는 되게 항상 커버를 위해서 손으로 발라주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손에 자꾸 묻잖아요. 그래서 손에 안 묻으면서 또 얇게 발리면서 커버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고 싶은 거거든요. 사실 커버를 하기 위해 화장을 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얇게 발리면서 커버가 되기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안타까운 현실이죠. <laughs> 네, 이쪽도 손으로 발라준 상태입니다. 네, 한번 볼까요? 네. <laughs> 손으로 발라봤는데, 사실 퍼프로 발랐을 때랑 그렇게 큰 차이는 느끼지 못했어요. 이럴 거면 손에 안 묻히고 <laughs> 퍼프로 바르는 게 낫겠죠? 그럼 파운데이션도 약간 이렇다는 느낌인데 그렇게 쭉 짜놓고 촉착 하면은 완전 막 이렇게 광채 나는 되게 커버 잘 되고 그런 느낌으로 나오잖아요. <laughs> 사실 역시 광고는 광고일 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청하셨던 구독자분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커버력을 위해서 보신 거라면 이렇게 조그만 잡티들도 잘 가려지지가 않았어요. 네. 이 아이의 커버력 점수는 5점 만점에 1.5점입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 바르고 다닐 때는 잘 모르는데 영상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또 확연한 차이가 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로하셀 제품은 2점으로 바꾸고 싶었어요. 그런 점 정말 죄송하고 이번 제품은 확실히 보고 온 결과 1.5점 정도인 것 같아요. 네. 발림성은 일단 좋은데, 발림성은 좋은데 퍼프에 좀 많이 묻어나요. 이게 많이 묻어나는 만큼 피부에 얇게 발리긴 하는데 또 그로 인해서 커버력이 떨어지고 이런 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발랐을 때는 촉촉해요. 촉촉하고 건조하지 않은 느낌? 딱 적당한 느낌이고 지금 바른 지 한 1분 정도 지나서 묻어남이 많긴 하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묻어남은 보이시나요? 여기. 네, 이 정도. 사실 어떤 제품이든 묻어남이 조금씩 있긴 한데 얘는 그렇게 막 많진 않은 것 같긴 하고. 네, 오늘도 이렇게 제품을 파헤쳐 보았는데요. 이거 요청해주신 구독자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커버력을 위해서 보신 거라면 사진 보여드린 것처럼 그 정도의 커버력이 있다는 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고 유용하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항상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소중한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